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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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가마, 가마 어딥니까? 아, 망했다, 망했다. 좋아요. 이제 밑으로 계속 가면 되나 본가? 헉, 뭐야? 왜? 산사태? 산사태. 지진이에요? 아하, 지진이야. 내려가, 내려가면 돼. 쭉쭉쭉쭉. 쭉쭉! 아, 죽는 줄. 이거 내가 보니까 이거 그건 것 같아. 아까 전에 내가 팔이 잘려가지고 이 주군을 뺏겼잖아요. 그 주군을 찾으러 가는 것 같아, 지금. 그죠? 근데 왜 자꾸 여기 지진이 나는 거야? 일본? 야! 야! 오케이. 여기야? 이 밑으로? 어? 으아! 아, 이거 어떡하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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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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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떡하라고? 뱀, 뱀이야? 이번에 그거가? 쫄지 않습니다. 쫄, 쫄, 쫄지 않네. 음, 오케이. 와우, 지진이 아니었잖아. 지진이, 아. 여기만 오면 제가 오네? 잠깐, 여기만 오면 제가 와. 가자. 아, 벌써 왔어, 벌써 왔어, 벌써 왔어. 아! 와. 안 볼 때. 숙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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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숙여. 와우. 보지마, 보지마, 보지마. 갔어요? 안 갔어, 안 갔어. 아, 갔어. 가, 아, 안 갔어, 안 갔어. 어, 없다, 없다. 있어, 있어, 있어. <laughs> 있어. 아, 잠깐, 선생님, 저 아직 안 일어났고요. 길만 볼게요. 저기, 저기로 가야 되는 것 같거든. 아! 저기, 다, 동굴 밑에, 동굴 밑에 가면은 모를 거야.
달려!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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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내려가. 좋아요. 좋아. 안 좋아, 안 좋아, 안 좋아, 안 좋아, 안 좋아. 아와! 어떡. 아하. 응. 쟤를 죽여야 되나 본데? 아, 아, 나 어떡해. 벽에 붙, 아! 왔어. 때려. 아이고, 되도 않아. 되도 않는다. 되도 않아. 아이고. 와, 선생님 잘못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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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하라는 거야? 일단은 저기로 가. 그래서 일어나. 허리를 당당하게 펴고. 아이고. 네모. 네모. 잠깐. 빠잉, 빠잉, 네모. 오케이. 좋아요. 여기서 몰라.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하면 모르거든요. 속여, 속여, 속여. 저쪽으로 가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아. 선생님, 길막. 아, 벽에 붙기. 가자. 어! 좋아. 저 오두막 저런 데 들어가면 모르지 않을까? 여기서부터가 문제네. 아. 와, 미치겠다. 이거 어떡하냐, 여기서. 저기로 들어가자. 여기로! 들어가! 나이스. 와. 어? 아, 예. 어, 나이스다, 이거 진짜. 또 들어가. 못 들어가? 아파요, 아파요. 아파요. 가서, 가서 마지막 말살, 말살. 아우! 막타를 넣어줘야 될 것 같지 않아? 막타를? 막타를. 아니야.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어디로 도망쳐? 아! 죽었다. <laughs> 어디로, 어디로 도망쳐야 돼요? 어디로? 어? 어, 빨리 안 살아나면 끝나는 거예요? 뱀을 일단 없애고 나서, 뱀이 근데 이름이 안 나오는 거 보니까 보스가, 아! 안 죽었어! 아, 융통성 있네, 이 게임이. 응? 융통성이 있어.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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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가마, 가마 어딥니까? 아! 망했다, 망했다. 바로 살아나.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봅니다. 이 다음이 문제인데, 이 다음에. 와, 눈 봐. 어. 야. 야. 가자. 도망가래. 어디로 도망가래? 여기로 가면 되나 보다. 빨리 가, 빨리 가. 어! 달려! 와! 살아나지. 나는 살아나지. 오케이, 좋아요. 들어가, 들어가. 와! 아, 빨리, 빨리, 빨리. 그때도 여기까지 왔지? 여기까지 와서 죽었지? 와, 미쳤나봐. 저 주둥이는 어떻게 해야 되지? 와, 응? 여기서 어떻게. <laughs> 어, 살아나면 어떻게 가야 되지? 여기로 피하는 게 아닌 거야? 살아났지? 왕, 죽을 것 같지? <laughs> 오면 앞쪽으로 뛰는 거야. 앞쪽으로. 아유. 냥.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이쪽으로, 이쪽으로. 아우, 빨리 가, 빨리 가. 어? 이걸 먹을 때가 아니고? 헉, 너무 먼데? 와, 너무 멀다. 저기, 저기 길이 아닌가 본데? 아니, 길을 모르겠어. 가마 뒤에 길이 없는데? 여기, 아! 여기다, 여기다. 아, 어, 아닌데, 여기 아까 왔던 데인데? 여기 뒤로 길이 없던데? 어? 위에 뭐가 있나? 아! 아. 예, 아, 살아나, 살아나. 나이스. 여기다! 아. 저 옆에, 저 옆에. 저 일단 여기로 올라가고, 올라가, 아! 와, 저, 여기! 와, 여기 아니네. 여기 부, 벽에 붙어서 가는 길 아니야? 아, 망했다, 아리. 어떡하지? 어떡해, 여기서 이제. 와, 와, 와. 어, 망했네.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여기서 살아난들 어쩔 것이야. 아, 와. 와, 도대체 길이 어디에 있냐. 여기 있네? 와, 나 환장하겠네. 이 나무가 이유 없이 있지 않을 텐데?
천정에 뭐가 있나? 오케이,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약 먹어, 약 먹어, 약 먹어. 아, 이거 아니야? 아? 여기? 내려! 잠깐, 여기 내려가는 길 아니야? 아? 여긴가 뭔가. 기다려봐요. 뱀이 안 가니? 여기! 아! 오케이! 응? 아닌데, 아. 저기, 아, 저기! 아, 오케이! 좋아요. 아이고, 망했다. 안 올라가죠. 와우! 왜, 왜? 왜? 와우, 왜 안 올라가죠? 응? 뭐 하는 거지? 아, 위에를 보고 싶은데 볼 수가 없다. 저, 아, 저기 위로 가는 거구나. 저 갈고리를 써가지고. 아! 아! 나이스! 아, 예. 아.